공정위는 세 개 MCN 사업자들의 약관을 심사하여 일곱 개 유형의 불공정 약관 조항을 시정했습니다. 엠씨엔이란 멀티채널 네트워크의 약자로 크리에이터들과 제휴하여 제작 지원, 저작권 관리 등을 지원하고 수익을 공유하는 업체입니다. 크리에이터 개인이 이런 문제를 혼자 해결하기 어렵기 때문에 전문 매니지먼트 업체인 엠씨엔을 찾게 됩니다. 일 인 미디어 콘텐츠가 일상화된 요즘 크리에이터는 계속 늘어나고 관련 MCN 사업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크리에이터와 MCN 사업자 간 약관의 불공정한 조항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 크리에이터의 콘텐츠 임의 수정, 삭제 조항 및 채널 브랜드 등의 임의 사용 조항 등 공정위는 불공정한 약관 조항들을 시정했습니다. 해당 사업자들은 심사 과정에서 불공정 약관 조항을 모두 스스로 시정했습니다. 공정위는 일 인 미디어 시장의 불공정한 계약 관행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